자, 안녕하십니까. 원리를 찾아서 22일자 시작하겠습니다. 빠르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오미크론에 널뛰는 뉴욕 증시 오늘은 급등했습니다. 오미크론 별거 아니지 않다라 했던 어제와 달리 오늘은 별거 아니래 라는 뉴스인데요. 오늘 1% 이상 다 급등했습니다. 먼저 유럽이 좋았습니다. 유럽이 다 1.5% 이상 전으로 오르면서 뉴욕의 시작 장 전에도 좀 기대감을 줬었고요. 보리스 존슨 총리 같은 경우에 크리스마스 전 규제 없다라고 하면서 약간 긍정적 시그널을 줬습니다. 어제 불났었던 뉴욕 증시 오늘은 굉장히 파랬죠. 파랬습니다. 오늘 전반적으로 많이 올랐고 나스닥은 2.4% 상승하면서 마감했습니다. 다 올랐죠. 자, 사실 아직 좋진 않습니다. 오미크론 신규 확진자 중에 73%가 오미크론이라고 해요. 굉장히 빠르죠. 지난주에 3%에 불과했는데 70%포인트나 올랐으니 여전히 불안감은 큽니다. 근데 오늘 굉장히 큰 든든한 아군이 나타났죠. 바로 대통령입니다. 대통령 바이든이 오늘 긴급 회담을 열었는데 락다운은 다시 없다라고 아주 센세이션한 발언을 했죠. 그리고 접종을 늘려서 대응하겠다고 하면서 주식에 긍정적 영향을 미쳤습니다. 자, 그 외에도 긍정적 뉴스가 조금 있긴 했는데 화이자와 머크사의 먹는 코로나 치료제가 이제 이번 주 FDA 승인을 받을 수도 있다라는 블룸버그 보도가 나왔고요. 일단은 고위험군 대상으로 실험을 할 전망이고 겨울에 급증할 지금 환자들에게 도움이 될 것 같다고 합니다. 그리고 노바백스 백신이 미국 거죠. 유럽에서 승인이 났죠. 지난주에 WHO와 유럽에서 승인이 났고 긴급 승인이 났고 미국에서도 조만간 날 것이란 보도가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7번째로 그러면 받는 백신이 될 텐데 노바백스가 힘이 될지 좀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장이 좋았음에도 불구하고 제약주는 주춤했습니다. 모더나 마이너스를 했고요. 화이자 역시 마이너스였습니다. 머크사 역시 제약주는 안 좋았습니다. 제약주는 사실 오미크론이 처음 할 때 엄청 많이 혜택을 받고 그거에 대한 조정 정도로 봐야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두 번째 소식, 코로나 상황 최악인데 크루즈는 계속 간다라는 건데요. 한번 내용을 보겠습니다. 오늘 그러한 보도가 나왔습니다. Keep calm and sails라고 하죠. 조용히 그런데 앞으로 간다는 건데 오미크론이 이렇게 오늘까지 계속 안 좋음에도 불구하고 크루즈주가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기술주가 좋은 거는 오케이인데 왜 이런 컨택주까지 안 좋은지는 조금 의아하다는 반응인데 카니발 1위 기업도 오늘 8% 넘게 올랐고요. 로얄 캐리비안 크루즈 올랐고요. 노르웨이안 크루즈도 많이 올랐습니다. 자, 사실 여행주 자체가 오늘 많이 올랐어요. 이 부킹닷컴도 많이 올랐고 익스페디아도 많이 올랐죠. 여행과 관광 그리고 카니발주가 많이 올랐습니다. 아, 크루즈주가요. 자, 크루즈의 실적이 좋습니다. 20년 9월 이후에 카니발은 120만 명이나 탑승을 했다고 해요. 그리고 코로나 결국 극복될 거라고 미국의 이런 분위기가 계속 가고 있습니다. 크루즈 1인당 탑승 수익 역시 2019년 대비 4%나 올랐고요. 2022년 하반기부터 23년 상반기까지 예약은 벌써 90%가 다 찼다고 해요. 걱정 안 한다는 거죠.
자, 코로나의 가장 큰 위협이 크루즈, 크루즈의 가장 큰 위협이 코로나 맞습니다. 오미크론 영향을 받아서 마이애미에서는 카니발호에서 50명이 한꺼번에 양성이 나왔다고 해요. 풀 백신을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돌파 감염이 이루어지고 있다는 거죠. 자, 그럼에도 불구하고 크루즈사는 이러한 순항 계획이나 이런 거를 취소할 계획이 없다고 합니다. 로얄 캐리비안호 같은 경우에도 유람선 향후 취소 계획 없다고 하고요. 카니발도 내년 6월까지 정박 능력을 100%로 확대하도록 애를 쓰겠다고 합니다. 자, 크루즈는 계속 간답니다. 연간 1200만 명이 타던 크루즈 관광인데 지금 원래 항상 100%가 넘었다고 합니다. 100에서 105%, 그러니까 100% 이상을 태우고 다녔었는데 또 계속 갈 수 있다라고 지금 크루즈가 자신감 있게 공개적으로 입장 표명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투자자들 입장에서 좀 헛갈리죠. 어이씨, 이거 봤나? 이거 투자해도 되나? 이런 생각을 많이 하는데 선택은 투자자의 몫. 근데 크루즈가 좋다라는 이야기는 많은 분들이 지금 하고 있다는 걸 한번 check up을 하십시오. 자, 오늘 마지막 뉴스는 애플이 무디스 triple A 클럽에 가입을 했다는 소식입니다. 오늘 나온 뉴스고요. 애플이 신용 등급이 AA에서 triple A로 오늘 상승이 됐습니다. 자, triple A가 얼마나 높은 건지 보면은 무디스 레벨 중에서 가장 높은 거죠. Triple A, AA, BAA 이런 식이니까요. 자, triple A에 가입한 기업은 S&P 500 기업 중엔 두 곳뿐입니다. 였습니다. 요번에 애플까지 세 곳이 되는데 기존 두 곳은 마이크로소프트와 존슨앤존슨이었죠. 그가 되게 독보적인 3대 기업에 들어간 겁니다. 자, 어떻게 들어갔느냐 분석들이 나오고 있는데 독보적인 현금 유동성을 보유하고 있고요. 2, 3년 내에 성장세를 보일 건실한 실적을 보이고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강력한 사업 역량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평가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시죠? 애플은 사실 배당주가 됐습니다. 2012년부터 자사주 매입을 시작해서 현재까지 순현금 보유 비율만 금액만 660억 달러에 달한다고 합니다. 지난 9월 분기 때 240억 달러를 배당을 했죠. 자, 현금이 많다 보니까 연구개발에도 쓰고 있고요. 미래 부품 사전 구매 그리고 공급업체 투자 등에도 다양하게 쓰이고 있습니다. 인텔 휴대폰 모뎀 사업부를 10억 달러로 매입을 하기도 했죠. 2년 전에. 자, 1분기 실적 역시 기대가 큽니다. 1분기 매출 1180억 원이 달러를 기대하고 있다 보니 역대 최고 실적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마지막 변수는 공급 부족 변수죠. 이게 어떻게 해결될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그와 관련해 오늘 뉴스가 하나 나왔는데 인도에 있는 폭스콘 공장에서 시위로 지금 공장이 셧다운 됐다고 합니다. 다행히 공장은 아이폰 12를 만드는 공장인데 13 생산을 실험 중이라고 해요. 여기가 셧다운이 됐을 때 문제가 당장은 없다고 합니다. 2월까지는 문제가 없는데 이게 만약에 더 장기화되면 실적에도 영향을 미칠 수 있다라는 우려가 나오고 있죠. 자, 이런 애플의 긍정적인 소식 과연 200달러까지 갈 수 있을지 한번 준비해 살펴볼 만할 것 같습니다. 오늘 준비한 소식 여기까지고요. 다음에 더 좋은 컨텐츠로